자동차 카매트 변기 세균에 비해 약 열다섯 배 높아. 그런데도 이대로 방치하시겠습니까? 그래서 카매트 마침내 뿔이 났습니다. 뿔난 카매트 전격 출시! 여러분의 차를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과자 부스러기, 눈 비오는 날 빗물, 커피, 주스, 우유, 등산 후 흙먼지까지 싹 먹어치워버리는 괴물 카매트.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V자형 구조, 벽돌로 벅벅 긁어도 손상되지 않는 고탄력 압축 소재, 공인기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까지. 하판에 계란형 홈이 한 번 더. 일단 한 번 바닥에 떨어진 오염물은 툭툭 내리쳐도 먼지 역류 걱정 NO! 쫙 뜯어 탁탁 털어주면 끝! 털어도 털어도 끝없는 먼지. 무거워서 청소하기 힘들고 시간은 없고 물은 뚝뚝. 먼지 청소, 물 청소 다 해도 툭툭 털어주면 빠르게 마르는 괴물 매트. 평범한 벌집 아닙니다. 벌집에 뿔을 달아 올록볼록 돌기 구조의 엠보싱 매트. 엠보싱이라 미끄럼 방지 효과로 더 안전한 운전. 여기에 편안한 쿠션 효과에 시원한 통풍 효과까지. 세차처럼 매일 깨끗하게, 매일 세차한 것처럼 기분 좋게, 당당하게 여러분의 차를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백 퍼센트 국내 원단, 국내 제작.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수작업한 수제 카매트. 주문 시 차량 종류와 연식만 얘기해주시면 경차, 중형차, 승합차, 트럭은 물론 외제차까지 일 대일 맞춤형 주문 제작. 운전석, 조수석, 뒷좌석 양쪽 연결 부분까지 총 오 종 풀세트 구성에 오만 구천팔백 원. 잠깐! 방송 중 구매 고객 전원 탈부착이 가능한 보조강화 발판까지 더! 총 육 종 몽땅 다 드리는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. 지금 전화주세요. 사방으로 날리는 먼지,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, 참을 수 없는 냄새까지. 골칫거리 카매트 이제 바꾸십시오. 첫째, 편하다. 등산 후 흙먼지가 뚝뚝 떨어져도, 눈비가 쏟아져 젖은 신발도, 아이들 때문에 과자 부스러기가 날려도 쫙 뜯어 탁탁 털어주면 끝!
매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쾌적하고 깔끔한 게 매일 세차 타는 것 같아요.
둘째, 위생적이다. 털어도 털어도 끝없는 먼지. 무거워서 청소하기 힘들고 시간은 없고 물은 뚝뚝. 먼지 청소, 물 청소 다 해도 툭툭 털어주면 빠르게 마르는 괴물 매트.
차량 종류와 연식을 물어보시더니 내 차에 딱 맞게 제작해 보내주시더라고요.
셋째, 고급스럽다. 벌집에 뿔을 달아 올록볼록 돌기 구조의 엠보싱 매트. 엠보싱이라 미끄럼 방지 효과로 더 안전한 운전. 여기에 편안한 쿠션 효과에 시원한 통풍 효과까지. 세차처럼 매일 깨끗하게, 매일 세차한 것처럼 기분 좋게, 갑작스럽게 손님이 타더라도 당당하게 여러분의 차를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백 퍼센트 국내 원단, 국내 제작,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수작업한 수제 카매트. 주문 시 차량 종류와 연식만 얘기해주시면 경차, 중형차, 승합차, 트럭은 물론 외제차까지 일 대일 맞춤형 주문 제작. 운전석, 조수석, 뒷좌석 양쪽 연결 부분까지 총 오 종 풀세트 구성이 오만 구천팔백 원. 잠깐! 방송 중 구매 고객 전원, 발부착이 가능한 보조강화 발판까지 더! 총 육 종 몽땅 다 드리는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. 지금 전화주세요. 자동차 카매트, 변기 세균에 비해 약 열다섯 배 높아. 그런데도 이대로 방치하시겠습니까? 그래서 카매트 마침내 뿔이 났습니다. 뿔난 카매트 전격 출시! 여러분의 차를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과자 부스러기, 눈 비오는 날 빗물, 커피, 주스, 우유, 등산 후 흙먼지까지 싹 먹어치워버리는 괴물 카매트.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V자형 구조, 벽돌로 벅벅 긁어도 손상되지 않는 고탄력 압축 소재, 공인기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까지. 하판에 계란형 홈이 한 번 더. 일단 한 번 바닥에 떨어진 오염물은 툭툭 내리쳐도 먼지 역류 걱정 NO! 털어도 털어도 끝없는 먼지, 무거워서 청소하기 힘들고 시간은 없고 물은 뚝뚝, 먼지 청소, 물 청소 다 해도 툭툭 털어주면 빠르게 마르는 괴물 매트. 평범한 벌집 아닙니다. 벌집에 뿔을 달아 올록볼록 돌기 구조의 엠보싱 매트. 엠보싱이라 미끄럼 방지 효과로 더 안전한 운전. 여기에 편안한 쿠션 효과에 시원한 통풍 효과까지. 세차처럼 매일 깨끗하게, 매일 세차한 것처럼 기분 좋게, 당당하게. 백 퍼센트 국내 원단, 국내 제작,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수작업한 수제 카매트. 주문 시 차량 종류와 연식만 얘기해주시면 경차, 중형차, 승합차, 트럭은 물론 외제차까지 일 대일 맞춤형 주문 제작. 운전석, 조수석, 뒷좌석 양쪽 연결 부분까지 총 오 종 풀세트 구성이 오만 구천팔백 원. 잠깐! 방송 중 구매 고객 전원, 발부착이 가능한 보조강화 발판까지 더! 총 육 종 몽땅 다 드리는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. 지금 전화주세요.